네, 안녕하세요. 여대표입니다. 코스피가 연속으로 상승하면서 드디어 3200선을 회복했죠. 코스닥도 강세를 보이면서 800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3200선 회복은 지난달 25일 이후 8거래일 만인데요. 0.25% 오른 3200.83에 마감하면서 장중 오름폭 꾸준히 이어나갔습니다. 이번 상승을 견인한 가장 큰 요인은 미국의 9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었죠. 오늘 영상, 차트, 재무, 뉴스까지 전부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주가가 크게 올라가려면 단순히 호재 하나만으로 부족합니다. 호재는 불을 붙이는 성냥개비 같은 거고요. 성냥만 있다고 불이 커지진 않고 장작과 바람이 있어야 크게 타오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차트가 이쁘게 자리 잡아줘야 하고 재무가 좋아야 합니다. 그래야 호재가 붙었을 때 폭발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와 재무 그리고 뉴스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단기적 흐름부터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로 단기 움직임을 짚어보고요. 그 다음 주봉으로 중기 흐름을 확인한 뒤에 마지막으로 월봉까지 열어보면서 장기적 큰 그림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봉 먼저 보겠습니다. 네, 4월 9일 하락이 끝나고 그 다음날부터 상승 준비에 들어갔죠. 중요한 건 그들이 지지선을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몇 번씩 무너졌었지만 4월 9일 이후에는 주가가 지지선을 지켜내면서 바닥을 굳히는 모습을 보여줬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요. 추세 전환을 알리는 신호였죠. 이후에 121선을 돌파했는데 여기서 의미가 아주 큽니다. 주가가 내려오더라도 더 이상 121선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있죠. 오히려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네, 상승 전 1년 동안 어땠죠? 1년 가까이 이어졌던 역배열 상황이었죠. 역배열은요, 장기선이 이평선, 단기 이평선 아래에 깔려있는 전형적인 약세장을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반등이 나와도 힘이 약하고요. 조금만 올라도 다시 눌려버리기 일쑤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죠? 완전히 상황이 달라졌죠. 모든 이평선이 위에서부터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으로 가지런하게 정리된 정배열 구조로 전환이 됐죠. 지금 보시는 정배열은 단순하게 기술적 차트의 모양이 달라졌다는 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심리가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라는 증거고요. 추세 자체가 상승으로 전환되었음을 알리는 확실한 신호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종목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매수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흔적도 보였죠. 7월 30일 날 하루 거래량이 1000만 주 이상 터져 나왔습니다. 이 정도 거래량은 절대 개미들 힘으로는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관이나 세력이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지 않는 이상 나올 수 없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걸 보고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세력은 단기 차익만 노리고 들어온 게 아니라 큰 그림을 그리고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폭발적인 거래량은 추세 전환을 확인시켜주는 강력한 근거죠. 거래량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번 연도 1월 달에 보시면 반등이 한번 나왔었는데 더 이상 힘이 없었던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거래량 때문입니다. 거래량이 여기서 미친듯이 폭발해줬다면 여기서 반등이 아주 강하게 나왔을 경우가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일봉에서 중요한 건 정배열로 전환됐다라는 것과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정리하면 4월 9일 하락이 마무리되면서 주가는 상승 준비를 했었죠. 지지선을 지켜내면서 121선을 돌파했고 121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결과는 주가 저점 대비 2배 이상 상승을 했죠. 1년 동안 이어진 역배열 상황에서 완전히 정배열로 바뀌었고 상승 추세 초입에 들어섰다라는 증거죠. 여기서 7월 30일 1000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됐죠. 일봉에서 이런 모든 조건을 종합해 볼 때 단기 수익 실현 구간은 28,000원으로 판단됩니다. 더 큰 그림으로 이어지는 걸까? 라는 걸 확인하려면 주봉 차트에서 한번 봐야겠죠. 이제부터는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주봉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눈에 띄는 게 뭐죠? 121선 돌파와 안착이죠. 단기 차트에서는 일시적으로 돌파 후 밀리는 경우가 많지만 주봉에서 121선을 확실하게 뚫고 내려가지 않고 지켜낸다는 거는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 보시면 단순히 올라탔다가 다시 빠지는 모습이 아니고요. 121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안착하면서 매수세가 자리 잡고 있다는 점 강력한 시그널이죠. 주봉 차트에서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는 건 장기 투자자들까지 안심할 수 있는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가가 지금 옆으로 누워서 오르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하면서 힘을 축적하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라고 표현하면 되죠. 주식에서 장기간 횡보할 때 답답해 보일 수는 있으나 사실 추후 강한 방향성을 만들기 위한 준비 단계죠. 그리고 지금처럼 121선 위에서 빼지 않고 이런 그림을 형성하고 있다는 건 단순히 조정이 아니고 상승 추세 속에서 매물 소화 과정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위쪽으로 폭발할 수 있는 힘을 차근차근 모으는 중이라고 보는 게 맞죠. 그리고 이평선을 한번 보세요. 정배열로 지금 서서히 바뀌고 있죠. 주봉에서 정배열은 일봉에서보다 훨씬 무게감 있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면요, 주봉은 한 캔들이 일주일을 반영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중장기적인 시장 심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봉에서 이평선들이 스물스물 정배열로 변하고 있다는 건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라 큰 추세의 전환을 알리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죠. 결국에 시장이 오랜 기간 약세 국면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장기 상승 흐름 초입에 진입했다라는 확신을 주고 있죠.
그리고 주봉 큰 그림으로 주봉 지금 위치를 한번 보세요. 완전 바닥권에 있죠. 긴 시간 하락하면서 가격이 충분히 조정을 받은 뒤에 이제 막 상승하려는 초입 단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주봉에서 바닥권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저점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위험 대비 보상이 유리한 지점에 있다는 뜻입니다. 즉 위험은 상대적으로 줄어 있고요. 반대로 상승할 여력이 크게 남아있다라는 거죠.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는 건 리스크 대비 리턴 측면에서 가장 좋은 선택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 목표와 시나리오죠. 지금 조건들을 종합해 볼 때 중기 목표는 35,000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목표는 단순하게 숫자 노름이 아니고요. 기술적으로도 근거가 있죠. 첫 번째는 과거 매물대가 맞물려 있는 구간이 35,000원 부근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자연스럽게 향후 상승 과정에서 목표로 작용하죠. 둘째는 주봉에서 정배열이 완성되면 보통 한 차례 강한 랠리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 목표가 35,000원 근처라고 보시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력이 지금 들어와서 상승을 끌고 있다라는 이유가 되죠. 세력들이 단기 수익만 노리고 나가면 굳이 주봉에서까지 이렇게 안정적으로 안착하는 흐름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은 더 높은 가격을 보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세력들의 생각이 다 읽히죠. 물론 주봉 차트라고 해서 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거는 아니죠. 중간중간 조정도 있을 거고요. 박스권 내에서 추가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정은 본질적으로 상승 추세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다음 상승을 위한 힘을 비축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때 불필요하게 불안해하기보다는 지지선이 제대로 지켜지는지, 거래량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차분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주봉에서 확인되는 건 121선 돌파 및 안착, 그리고 121선 안착 후 주가가 똑같은 기복으로 옆으로 가는 것, 그리고 정배열 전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바닥권에서 시작되는 상승 초입, 이 네 가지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지금 중장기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 중기 목표가는 35,000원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기술적 근거와 시장 흐름이 뒷받침해주고 있는 시나리오죠. 결국에는 지금 구간은 상승 추세 초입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상당히 긍정적인 그림이 기대가 되죠. 제가 월봉 시작하기 전에 하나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까지 보신 흐름 매번 차트 하나하나 열어서 직접 분석하기 쉽지 않잖아요. 아침마다 종목씩 검색식 만들고 조건 맞는지 다시 체크하고 걸러내고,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진짜 시간 엄청 잡아먹고 체력도 바닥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억 단위를 투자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냥 검색식 몇 개 돌려주는 장난감이 아니라 제 20년 주식 노하우를 그대로 담아낸 포착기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매일 오전 8시 30분 장 시작 전에 AI가 알아서 종목을 골라줍니다. 적을 때는 2개에서 많을 때는 7개까지 추천을 해주는데요. 딱 필요한 만큼 알려주니까 괜히 종목 많아서 머리 아플 일도 없겠죠. 네, 지금 9월 5일이죠. 9월 5일 금요일 지금 8시 30분입니다. 지금 어떤 종목을 추천했는지 보고 9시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네이버 시계라서 때 제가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장 시작 전이고요. 8시 반이죠. 오늘 세 종목 이렇게 추천을 해줬네요. 엑시콘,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 그리고 솔루엠 이렇게 세 종목을 해줬습니다. 지금 장 시작 전이고요. 엑시콘 같은 경우에는 목표 달성률이 15%고요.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 9.7%, 그리고 솔루엠 같은 경우에는 8%입니다. 매수가랑 매도가 있고요. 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매수가에 걸어 놓으시고요. 이제 구매가 되면 매도가에 걸어 놓으시면 이제 됩니다. 9월달 여기 한번 성과를 한번 볼까요? 네, 9월 1일이죠. 원풍물산, 더라미, 다날, HJ중공업, 그리고 헬릭스미스, 삼양컴텍 모두 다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ATS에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9월 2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9월 2일 네 종목이죠. 현대무벡스, 그리고 파인메딕스, 그리고 K3I, 센즈랩 이렇게 네 종목인데요. 모두 다 목표가 도달을 했죠. 지금 이것도 ATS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9월 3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9월 3일이죠. 토마토시스, 그리고 서남, 파인엠텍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추천을 해줬고요. 모두 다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ATS에서 확인을 하시면 목표 달성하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9월 4일 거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9월 4일도 세 가지 해줬죠. 메지온, 그리고 옵티코어, 그리고 대진 첨단소 이렇게 세 개 종목을 추천을 해줬는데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ATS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9월 5일은 아직 장 시작 전이라 장 시작한 후에 지금 목표 달성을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따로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AI가 따라서 해주는 거라서 제가 수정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매일 8시 30분에 나오는 종목을 그냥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감사 문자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수익 내서 가족하고 소고기 드신다는 분도 있고요. 50만원 수익 내셨다는 분들 등등 다들 축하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게 어딨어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수식값 검색식 직접 돌려보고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가능한 이야기라는 걸요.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웹사이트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휴대폰만 있으면 여행이나 외부에 있을 때도 언제든지 접속해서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나중에 돈 받는다 이런 거 없이 무료니까요. 딱 일주일만 써보시고 진짜 수익이 나시는지 안 나시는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진짜 제 20년 주식 인생을 다 갈아 넣은 프로그램입니다. 수익 내는 사람과 못 내는 사람의 차이는 결국 도구에서 차이가 납니다. 포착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포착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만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무료로 받아가시는 분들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좀 무분별하게 공유만 하지 말아주세요. 무분별하게 돌려쓰다 종목마다 돌려쓰면 종목마다 수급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꼭 받아가시는 본인만 잘 쓰셔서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보시는 것처럼 밑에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눌려서 1번 체크하시고 성함과 그리고 번호 입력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웹사이트 주소와 접속 코드를 휴대폰 뒷번호로 본인 전용 코드를 발급을 해드릴게요. 그냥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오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문자로 링크랑 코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제 드디어 차트의 꽃, 장기 추세의 대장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을 분석한다는 건요, 단순하게 장기 데이터를 보는 거 이상 의미가 있죠. 한 달을 한 캔들로 표현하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은 크게 의미가 줄어들고 큰 작은 방향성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나 일봉, 분봉으로 매매 기회를 찾는 동안 기관과 세력은 오히려 월봉을 더 중요시합니다. 월봉은 작은 파동이 아니고 시장 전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장기 트렌드 방향을 말해주죠. 그래서 월봉을 단순히 차트가 아니라 장기 투자자들에게 나침반이라고 불리고 있죠. 월봉을 보니까 진짜 명확하게 보이시죠? 가장 눈에 띄는 게 60일선인데 지금 60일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탔다 라는 겁니다. 많은 종목이 장기 하락 구간에서 많은 반등을 시도하는데요. 중요한 장기 이평선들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쭉 밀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번 흐름 다르죠. 60일선을 단순하게 넘어선 게 아니고요. 60일선 위에서 꾸준히 버티면서 완전히 안착해 버렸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반등이 아니고요. 장기 추세의 본격적인 전환을 의미하는 강력한 시그널이죠. 또 중요한 건 제가 그어드린 저항선입니다. 이 저항선을 깨는 순간 전고점 39,000원을 향해 가는 게 아니고요. 훨씬 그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요, 종목마다 끼가 있습니다. 모든 종목이 똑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어떤 종목은 바닥에서 반등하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종목은 한번 불붙으면 엄청난 랠리를 만들어내는 잠재력이 가지고 있어요. 대덕전자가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과거를 보시면 20년에 주가가 7,000원대에서 랠리를 시작했죠. 이후 3년 만에 주가가 거의 4만원까지 치솟았죠.
5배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게 종목의 끼라는 겁니다. 세력이 들어와서 추세를 만들고요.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이 겹치면서 일반적인 흐름을 넘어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거죠. 지금도 이때와 비슷한 흐름을 초입 단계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60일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 안착하는 건 상승 랠리의 시작 신호탄이 될 수가 있죠. 두세 배가 아니라 5배 이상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단순히 5배만 계산해도 10만원을 넘어버립니다. 과거에 5배가 올랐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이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 배제할 수가 없죠. 물론 10만원까지 가는 과정이 직선처럼 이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지금 그림에서 딱 한 단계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단계가 바로 이 저항선 돌파입니다. 그어드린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단순하게 기술적 상승을 넘어서 본격적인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년과 그리고 21년처럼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수급이 몰릴 경우에 상승폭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0배 이상 상승을 바라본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월봉이 보여주는 위치입니다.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바닥권이죠. 월봉은 긴 시간을 반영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시장의 장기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자리에서 60일선 위에 안착하고 저항선을 시험하고 있다는 건 누가 보더라도 상승 초입에 진입했다라는 의미죠. 특히 월봉 바닥권은 리스크는 작고 리턴을 크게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월봉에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해보자면 지금 상황이 단순히 좋아 보인다 라는 수준이 아니라 종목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발현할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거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대덕전자는 한번 추세가 만들어지면 강력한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끼가 있습니다. 지금 그 랠리 초입 단계이고요. 저항선 돌파가 임박한 시점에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죠. 근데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조정과 변동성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60일선 안착은 대세 상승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저항선을 강하게 뚫는 순간 단순히 전고점 회복을 넘어서 20년과 21년 같은 거래량의 폭발과 함께 10배 상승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과거에 5배 상승을 경험한 적이 있는 만큼 이번에도 같은 끼가 발휘된다면요, 10만원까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바닥권이고 이제 막 초입 단계에 들어선 자리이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가장 높은 구간입니다. 차트를 한번 정리해보면 예, 일봉을 먼저 보겠습니다. 4월 9일 하락이 끝나고 그 다음날부터 상승 준비에 들어갔죠. 중요한 건 이후에 지지선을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121선을 강하게 돌파했고 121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었죠. 이후 주가는 저점 대비해서 2배 이상 올랐고 1년 동안 이어진 역배열이 완전히 정배열로 전환이 됐습니다. 거기에다가 7월 30일 날 거래량이 1000만 주 이상 터지면서 세력이 들어온 흔적도 확실히 보였죠. 그래서 일봉에서 본 단기 수익 실현 구간은 28,000원입니다. 주봉으로 넘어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더 뚜렷하죠? 121선을 뚫고 난 뒤에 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안착을 했습니다. 주봉에서 안착한 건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옆으로 주가가 기면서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힘을 축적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평선들이 서서히 정배열로 바뀌고 있고 무엇보다 지금 자리가 바닥권이라는 거죠. 주봉에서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건 중기 상승 초입에 들어섰다라는 거고 목표가는요 35,000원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마지막 월봉을 보면 더 명확해지죠. 지금 60일선을 강하게 돌파해서 그 후에 완전히 안착한 상태입니다. 많은 종목들이 장기 하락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다가 다시 밀리지만 지금 흐름은 많이 다릅니다. 완전히 안착을 했죠. 거기다가 제가 그어놓은 저항선만 돌파한다면 단순히 전고점 39,000원 수준이 아니라 훨씬 더 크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요, 대덕전자는 20년대 7,000원대 출발해서 3년 만에 거의 4만원까지 올랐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걸 종목의 끼라고 부르는데 지금도 그 끼가 다시 나오고 있는 초입 단계로 보입니다. 단순히 두세 배가 아니라 5배 이상도 열려있고 계산해보면 10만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정리하면 일봉에서 단기 목표는 28,000원, 주봉에서 중기 목표는 35,000원, 월봉에서 장기 목표는 10만원 이상입니다. 지금 일봉, 주봉, 월봉 모두가 바닥권에서 상승 초입에 들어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봉, 주봉, 월봉의 그림을 확인했죠. 근데 차트는 결국 시장 심리의 반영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흐름을 받쳐줄 재무와 뉴스, 즉 펀더멘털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시선을 숫자와 소식으로 돌려서 대덕전자가 앞으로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갈 만한 체력을 갖췄는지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재무를 보겠습니다. 우선 매출을 보시면 22년 1조 3천억에서 23년도 9천억으로 조정이 있었지만 이번 연도 1조를 다시 회복해서 회복세에 들어갈 전망이죠. 꾸준히 1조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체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참 긍정적입니다.
영업이익은 2천억에서 22년도 2천억에서 23년도 200억대로 크게 줄었지만 이번 연도 다시 반등이 예상되죠. 단기적 부침은 있었지만 이익의 바닥을 찍고 회복세로 들어서는 구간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 22년도 1,800억대에서 23년도 감소를 했지만 이번 연도 다시 반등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죠. 이익도 영업이익과 마찬가지로 turnaround 국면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을 한번 보시면 정말 안정적이죠. 매년 낮아지면서 전체적으로 20%대 중후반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업계 평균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라서 재무 건전성이 탄탄함을 보여주죠. 마지막 유보율은 3000% 이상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높은 유보율은 회사가 내부에 충분한 돈을 비축하고 있어서 투자 여력과 배당 여력이 동시에 크다는 점에서 엄청나게 긍정적입니다. 지금 재무 지표만 보더라도 회사가 확실히 turnaround 국면에 들어섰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숫자들 흐름은 시장 뉴스와 맞물릴 때 가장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재무는 방향성을 보여주고요. 뉴스는 불을 붙이는 촉매제가 되겠죠. 그렇다면 최근에 어떤 뉴스들이 이 기업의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뉴스 보시기 전에 아까 포착기에서 발굴한 종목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 찍느라 지금 9시 반인데요. 엑시콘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 솔루엠 전부 수익 달성을 했네요. 엑시콘이 지금 15% 정도고요. 퀄리타스 반도체는 10%까지 뛰었네요. 솔루엠 지금 거의 20%까지 올랐습니다. 네, 포착기 보시면 전부 다 도달을 했죠. 평균 수익률과 그리고 수익 다 나왔습니다. 포착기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댓글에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한국거래소의 신규 테마지수 발표는 대덕전자에게 상당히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대덕전자가 KRX AI 반도체 지수에 편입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지수는 고대역폭 메모리와 같은 AI 핵심 반도체 부품 공급망과 연계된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삼성전기 등 굴지의 대기업들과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대덕전자가 여기에 포함이 됐다라는 건 단순히 중견 전자기업을 넘어서 AI 반도체 생태계의 주요 축으로 인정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차트, 재무, 뉴스 3박자가 맞는 종목 진짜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는 포착기를 통해서만 발굴하실 수가 있어요. 포착기 필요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밑에 있는 댓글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